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요, 요즘에 교티 대부방 해가지고 이런저런 말 나오고 하는데 저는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왜 하는 건지 한번 해봤어요. 어제 방송에 한번 해봤는데, 아니 RP가 미치게 올라가더라고요. 보통 이제 디즈니 캐릭터로 스피드방에서 팀전 승리하거나 1등 했을 때는 70 정도 오르고 그랬는데 그냥 재미삼아 껴봤어요. 시청자들이랑 3000을 얻었어요. 3000. 말이 안 되잖아요. 할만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런 거를 해볼 건데 좀 다릅니다. 좀 이기적인 콘텐츠예요. 저를 위해서 저를 몰아주는 거예요. 아이템을 치장을 잘 해야겠죠. 저를 위한 거기 때문에 팀 승리 시, 그리고 이제 퍼펙 승리하면 물론 더 RP를 더 많이 주겠지만은 이번에 시참을 해가지고 게임할 때는 퍼펙을 해달라 이런 걸 안하고 똑같이 친선 경기식으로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퍼펙의 희망은 좀 버려두고 오로지 팀 승리할 때만 얻는 그런 RP를 볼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팀 승리 위주의 캐릭터를 골라야겠죠. 시청자분들 알아봤는데 토르가 제일 낫더라고요. 팀전 4인 이상 승리 시 RP 200%를 주는 거예요. 천사날개 핸드봉, 이게 RP 루찌 20% 제일 높은 거거든요. 블럭 기린펫이 0에서 500%, 플라잉 펫도 RP랑 루찌랑 주는 게 다 달라요. 근데 저는 RP를 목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대로 플라잉 라이트런 껴도 됩니다. 보너스 카드 100짜리도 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벤트 중이죠. RP 루찌 400% 이벤트인 걸로 알거든요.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또 좋아하는 맵만 하다 보면은 똑같은 맵만 한다고 하니까 아이씨 갈빙 얘기하지마. 그냥 달리세요. 예, 자기 팀이 이기는 쪽으로 친선처럼 생각을 하시고 하면 돼요. 저 토르 낀 사람이 그냥 우두머리구만. 내가 빨간 팀. 아, 저쪽도 잘하는 사람을 좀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팼다니까 공기저항이 심해졌어. 차가 더딘 느낌다. 자, 간다. 아니, 나는 왜 이거 밟는 거지? 야, 우리 팀 좀만 버텨봐요. 내가 2등을 그냥 찢어버릴게요. 티모같이 조금 해가지고 진짜. 들어가. 기다려. 지금이야. 그렇지. 뭐야. <laughs> 잘했어요. 바로 이걸 노렸던 거죠. 자, 이제 우리 팀도 가볼까요?
아이고 저런. <laughs> 어허, 안타깝네요 우리 팀. <laughs> 일단 퍼펙은 못했고 그냥 이겼거든요. 이제 여기서 랜덤으로 터지는 걸 봐가지고 RP가 얼마나 오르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몇이 터졌을까? <laughs> 5325! 반면에 상대팀은 90RP예요. 자, 저도 한번 오늘 목표 만 터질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씨, 터져야 되는데. 24시간 방송이야? 아니야? 아, 만은 힘든 건가? 그러면은 일단 해보자. 일단 우리 팀이 이겨야 돼. 아우, 팀워같이 조그만 놈 진짜. 어우, 거슬려. 확 찢어버려! 아니, 애가 작아가지고 닿을 듯 말 듯해. 확 찢어. 와, 진짜 씨. 응, 잘가. <laughs> 자, 저기가요, 이제 카트바디가 속도 빨라지면서 저기가 좀 은근히 잘 씹히긴 해. 다 공감할 거야. 뭐야, 팀원끼리 싸운다. <laughs> 이러면 또 이제 우리 팀의 승리 확률이 높아졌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박는 거야? 정말 이 캐릭터 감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는데 캐릭터마다 드립감이 다르다. 아, 저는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게 뭔지 궁금해요. 이게 분명히 시각적인 효과인데? 이게 뭐지? 그래, 이걸 디진이라고 생각을 하자. 근데 그게 또 쉽지가 않네. 오케이. 다음 판에는 팀 좀 섞으면서 하겠습니다. 너무 우리 팀만 이기면 좀 그러니까. 하, 5천 먹다가 3천 뜨니까 의욕이 좀 떨어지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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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머리 올라타! 올라타! 너무 우리 팀만 이기면 재미가 없어가지고 나도 디펜 하면서 순위도 만들고 그런 재미가 있어야겠죠? 잠깐만, 이건 좀 무서운데? 살짝 후회를 하고 있어요. 괜히 바꿨다는 듯이. 어? 어? 1등 상당히 거슬려요?
저 폭스인가 저거? <laughs> 봉쇄 봉쇄. 제발 라인 흐트러져라. 그렇지! 오케이, 난 부서 2개. 잘 가요. 자, 밀어버릴 거예요 저는. <coughs> 예. 아, 너무 즐거워가지고. <laughs> 이게 팀 이기고 지고가 내가 기준점이 됐네. 오케이. 자, 이번 판은 얼마나 터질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발 만 터져라! 자, 5000대 터졌다가 3000대인데 더 내려가겠어요 설마? 6000. 아이씨, 괜찮아요. 그 차체 제어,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지금 터져가지고 바로 잡았죠. 아씨.
봉쇄죠?
괜찮아, 금방 따라가요. 민수 안 나와도 돼요. 형독이면 충분해요. <laughs> 야, 그냥 퍼펙 가자 얘들아. 야, 퍼펙 한번 가자. 야, 우리 실력으로 퍼펙 할 수 있잖아. 그치? 유료 연구비님 밴당할 수 있어요. 잘 좀 해봐요. 자, 여기 마지막 구간은요, 이게 대각으로 뛰어요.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숏하고 부스 한번 꺼줘요. 그 다음에 우리 팀한테 양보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우리 팀한테 이제 칭찬을 받아요. 1등도 자주 하다 보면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 팀도 죽을 때도 있고 그래야죠. 자, 이번에 <laughs> 올 교티로 했는데 더 기대해볼게요. 이제 올라갈 확률이 더 높겠죠. 갑자기 의욕이 상실되는데 점점. 아, 안 터진 거야. 그래, 안 터질 수 있지. 랜덤이잖아. 그래, 이게 뭐 오래 할수록 더 높은 것도 아니고 점점 교티 대부방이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요. 왜 운하로 하는지. 짧은 맵일수록 시간적으로 더 좋으니까. 저도 모르게 지금 운하를 골라버렸거든요.
<laughs> 근데 더 짧은 거는 이제 허공의 갈림길인데 뭐 그거는 뭐 떨어질 확률이 높아서 그런가. 트랙 9도 나쁘지 않지. 근데 이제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몸싸움하면서 그냥 편하게 달릴 수 있는 맵이 운하니까. 근데 참 힘들 것 같아요. 이거 운하만 백날 돌려가지고 레벨업 한다는 게 정말. 아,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우씨, 누가 우리 팀이야? 이러면 아, 괜찮아. 운하니까 봐준 거야. 봐준 거야. 아, 상대팀 터지는 걸 보자. 만 터지겠어. 만 터지면은 진짜 강퇴해야지. 아, 품일터널 해볼까요? 아, 그리고 잠깐만, 여기서 교티를 캐릭터를 껴가지고 욕을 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게임을 빠른 시작으로 보통 다 하잖아요. 비밀번호를 안 걸고 이게 교티 대부방인다 하는데 나는 교티 대부가 없어, 또는 그 캐릭터를 끼기 싫어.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아무 말 없이 그냥 강퇴를 해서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그런 방들이 많으니까 트라우마식으로 보기만 해도 싫은 거예요. 킥을 당하니까 그런 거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강퇴 당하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고마워요. ESC 누르고 엔터 누를 칼로리 소모를 걔네들이 해준 거예요. 소모가 안 돼요. 자, 게임 해볼게요. 비장의 맵을 꺼내겠구만. 아르테미스 탈게요 이번 판은. 야, 이거는 초반 순위만 잘 먹으면은 우리가 잘할 수 있어. 내가 잘해줄게. 초반만 들어가봐. 아, 괜찮아 괜찮아. 초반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야, 1등 조사. 오케이 오케이 조사. 오케이 오케이. 얘지 얘지 얘지. 1등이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길 수 있어. 알았지? 와, 나 이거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라인 안 나오죠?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야! 야, 유료 연금에 너 뭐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나 스탑 할게. 아, 괜찮아. 아, 뭐야, 우리 팀 <laughs> 죽였어. <laughs> 야, 미안해. 야, 미안한데. 하나 이거 어떻게 해야지. 오, 가자, 가자. 오, 234, 234, 234. 야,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나 보스 없어. 가, 가. 아이, 가. 아유, 그래, 그래. 니가 일로 와라. 아.